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남성이 자신은 여성이라고 주장하면 이를 인정한다는데. 그래? 에이아이에게 물어보았다. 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트랜스젠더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법적, 사회적 인식을 바탕으로 남성이 자신을 여성으로 정체화하면 이를 인정하는 법률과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법적 배경. 일. 성별 정정 법률. 미국의 여러 주에서는 성별 정정을 인정하는 법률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법률은 트랜스젠더 개인이 법적으로 성별을 변경할 수 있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출생증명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등의 공적 문서에서 성별을 변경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각 주마다 절차와 요구사항이 다를 수 있지만 대체로 성별 정정을 위해서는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의료적 증빙 요구. 일부 주에서는 성별 정정을 위해 의료적 증빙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호르몬 치료나 성전환 수술 등의 과정을 거쳤다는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주에서는 이러한 의료적 절차 없이도 자가 선언만으로 성별 정정을 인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회적 배경. 삼. 성별 정체성 존중. 미국의 많은 주에서는 성별 정체성을 존중하는 법률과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랜스젠더 개인이 자신의 성별 정체성을 인정받고 이를 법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률과 정책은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을 금지하고 트랜스젠더 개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사. 학교와 직장의 성별 인정. 미국의 일부 주에서는 학교와 직장에서 트랜스젠더 개인의 성별 정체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랜스젠더 학생은 자신이 정체화하는 성별에 따라 학교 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직장에서는 성별 정체성을 반영한 이름과 성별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트랜스젠더 개인이 사회적 환경에서 자신의 성별 정체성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조치입니다. 논란과 도전. 오. 법적 논란. 성별 정정과 관련된 법률과 정책은 미국 내에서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법률이 성별 정체성을 존중하고 차별을 금지하는 중요한 조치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성별 정정을 간소화하는 것이 사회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논란은 법적, 사회적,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육. 종교적 및 문화적 도전. 트랜스젠더 권리를 존중하는 법률과 정책은 종교적 및 문화적 관점에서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종교단체와 문화그룹은 성별 정체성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법률이 그들의 신념과 충돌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트랜스젠더 권리를 보호하는 법률과 정책을 시행하는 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